네, 어머니. 아이고, 어리석은 인간아. 너는 뭐, 이 서재를 탈출하는 방법 같은 건 다음 생에나 깨우치려고 그러는 거지? 아니, 그게 아니면 너무 바보 같잖아. 맨날 똑같이 저 창문으로 탈출하려고 하다가 나한테 붙잡혀서 여기 도로 갇히고. 이건 뭐 쳇바퀴 도는 다람쥐도 아니고 탈출이라는 것도 <laughs> 머리를 써서 좀 생각이라는 걸 해야 가능한 거 아닐까? 다른 방법이 없다고? 다른 방법이 없긴 왜 없어? 뭐긴 탈출을 하지 말고 이 상황을 받아들이는 거야. 어머니 말씀은 항상 옳다. 이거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게 그렇게 어려운가? 응? 어리석으면은 현명한 분의 생각을 따르기라도 해야지. 응? 아이, 아니지. 잠깐만 말하지 말아봐봐. 나는 어리석어서 어머니의 말씀을 따르는 게 아니라 어머니처럼 현명하니까 어머니의 큰 뜻을 함께하는 거야. 뭐 물론 다른 자매들보다는 내가 좀 월등하게 현명하긴 하지. 다른 자매들은 때로는 어리석게 어머니의 말씀에 의문을 가지기도 하는 것 같아. 꼭 너처럼 말이야. 원래 큰 일을 할 때는 사람이 제일 중요하거든. 그러니까 어쩌면 어머니가 믿을 수 있는 딸은 애초부터 나 하나밖에 없을지도 모르겠네. 그래서 난 네가 진짜 거슬려. 왜냐고?
왜냐하면 이미 나 같은 최고의 조력자가 있는데 어머니는 도대체 왜 너처럼 못 믿을 인간한테 흥미를 보이시는 걸까? 하긴 그게 궁금한 건 너나 나나 마찬가지겠지. 난 그저 어머니 말씀에 따라 친절하게 너를 분석할 수밖에. 어디 한번 보자고. 네가 도대체 무슨 특별함을 가지고 있는지 말이야. 진짜 하나도 비슷한 게 없네. 근데 그거 알아? 너랑 나랑 생일이 같더라. 그래. 그래서 어머니가 그러더라고. 네가 우리 가족에 들어오면 우리는 쌍둥이가 되는 거라고 말이야. 진짜 웃기지 않냐? 기분 나쁘냐고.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. 그럼 기분이 좋겠어? 쳇바퀴 속 다람쥐하고 나하고 하나도 비슷한 게 없는데 쌍둥이라는데. 아, 힘 빼고 가만히 있어. 지금 팔, 다리 다 묶여있는데 힘 좀 준다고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지? 우리 피차 힘 빼지 말고 빨리 끝내자고. 어? 기왕 피할 수 없는 거 집중해서 빨리 끝이라도 내야지. 응? 잠깐만. 지금부터 이 가스를 깊이 들이마시는 거야. 다리 끝까지 깊숙하게.
10, 9, 8. 이 가스를 다 들이마시면 너는 저항할 수가 없게 될 거야. 다시 한번 깊이 9, 8. 또 10초가 지나면 너는 다리를 움직이지 못하게 되고 다시 또 10초가 지나면 우리는 이제 싸우지 않을 거고 다시 한번 또 10초가 지나면 넌 완전히 무력해지는 거야. 마지막으로 20초가 끝나면 너는 편안하고 행복해질 거야. 그렇지. 어때, 이제 좀 진정이 되나? 어디 보자. 기분이 좀 어때? 쌍둥이 에프로사의 스페셜 케어를 받는 기분이 말이야. 좋은가 보네, 웃네. 좋겠다. 이 상황이 좋아서. 난 진짜 하나도 재미없는데. 뭐? 아, 그래, 그래. 아, 갑자기 이 상황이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좋아서 그렇다고. 내가 왜? 아, 나랑 쌍둥이라는 게 좋아서. 하긴 뭐 네 입장에서는 좋겠네. 뭐 내가 어디 하나 빠지는 게 있어야지 말이지. 아예 멍청이는 아니구나. 사람 보는 눈은 좀 있네.
자, 지금부터는 아이 트래킹을 들어갈 거야. 이 펜팁을 집중해서 바라보면 돼. 할 수 있지? 집중해서 해보자고. 자, 이렇게 팁을 따라서 여기를 보라고. 그 다음 움직여서 팁을 봐야지. 집중이 잘 안 되니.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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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 자, 이 펜팁 뭐야? 펜팁. 이렇게. 자, 팁을 바라보고 계속 따라가고, 여기 여기 계속 따라가고, 그렇지, 따라가고. 좀 더 가까이 갈게. 이렇게 빠지고, 이렇게 이렇게 내려 빠지고, 이렇게 갔다가 내려 위로 갔다가, 그렇지, 그대로. 조금만 더 가까이 멀어졌다가 가까이 멀어졌다가, 집중, 집중. 조금만 더 집중해봐. 트래킹, 트래킹, 여기, 여기 따라서 이렇게. 이렇게. 저기, 왜 자꾸 보라는 데를 안 보고 내 얼굴을 보고 있는 거야? 뭐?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? 네가 귀엽다고 생각하냐고. 갑자기 왜? 내 귀가 빨개진 게 네가 귀여워서 그런 게 아니냐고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나는 원래 일에 집중하면 귀가 좀 빨개져. 그게 무슨 너 때문이라는 생각을 어떻게, 너 뭐, 무슨 망상증 같은 거 있는 거야? 아니라니까. 계속 그렇게 헛소리하면 아가저 가스로 아예 재워버리는 수가 있어? 그래. 진짜 기가 막히네. 계속해서 청력을 테스트해볼 거야. 아까부터 눈치챘겠지만 저 가스를 마신 뒤로 너의 청력은 지금 굉장히 예민해져 있어. 내가 테스트 겸 너의 청력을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자극으로 괴롭혀서 나한테 진실을 털어놓게 할 거야. 어머니 전 단계인 내 선에서 먼저 너의 이 검고 음흉한 속내를 알아야 되지 않겠어? 지금부터 시작할 거야. 지금까지 그 어떤 인간도 이 자극을 견뎌낸 사람은 없었지. 어때? 꽤 잘 견디는데 쉽지 않을 텐데. 집중, 공격. 이쪽은 어떨까? 꽤 잘 버텨. 말해봐. 여기에 왜 왔지? 다시 물어본다. 여기 왜 왔어? 진짜 네가 이성에 온 이유가 뭐야? 정말로 어머니에게 억지로 끌려온 것이 맞나? 어? 지금까지 우리 성을 궁금해한 인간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알아? 솔직히 말해, 여기 왜 왔어? 이래도 왜 왔냐고. 여기 온 목적이 뭐야? 이바와 엘리 언니에게 뭔가 꿍꿍이가 있는 건 아니고.
말해, 여기 왜 왔어? 생각보다 꽤 잘 버티는데. 솔직히 말해. 이상하네. 은근히 오히려 즐기고 있는 것 같은 건 내 기분 탓인가? 뭐, 괴로운 게 아니라 오히려 좋다고. 말도 안 돼. 이게 그럴 리가 없는데. 안 되겠다. 이것까지는 하려고 했는데 엘리 언니의 기술까지 동원해서 네가 진실을 털어놓게 해야지. 말해. 우리 성에 왜 왔어? 어? 여기 왜 왔냐고. 여기 온 목적이 따로 있을 텐데. 너의 시커멓고 검은 속내를 말하란 말이야. 야, 나 지금 이거 너 좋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. 어? 그렇게 편안한 표정 짓지 말라고. 내가 지금 너의 음흉하고 악마 같은 속내를 이렇게 뽑아, 뽑아, 뽑아내서 진실을 털어놓게 하려는 거라고. 어? 아우, 이렇게까지 했는데 네 상태가 이렇다면 이제 여기서 그만하는 게 낫겠어. 네가 나한테 진실을 털어놓았든 아니든 한 가지는 확실해진 것 같네. 네가 보통 인간은 아니라는 거. 뭘 웃어. 그만 웃어 이제. 어쨌든 협조해준 덕분에 빨리 끝났으니까 바로 풀어줄게. 발에 조금 자국이 남았네. 이건 아까 네가 힘을 줘서 그래. 뭐? 아니, 너 아까부터 무슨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야. 나한테 왜 고마워? 난 지금까지 너를 괴롭힌 사람인데 뭐가 고맙다는 거야? <laughs> 내가? 너 지금 내가 다정하다고 한 거야? 아휴, 내가 도대체 어디가 약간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니고? 야, 너 내가 다 닥쳐. 엉뚱한 소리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. 됐다. 진짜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오네. 어쨌든 나는 오늘 측정한 것들을 기록하러 기록실에 다녀올 거야. 잠깐 다녀올 건데 설마 그 사이에 또 도망가려고 하진 않겠지? 우리 제발 쓸데없는 힘 빼지 말자고. 알았지, 다람쥐? 그래, 믿어볼게. 나 금방 다녀올 거고 다녀와서 소개시켜줄 분도 있으니까 여기 가만히 있으라고. 그래, 다녀올게.